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잘 지내시고 계시지요? 자, 오늘은 정말 특별히 어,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구독자분들께서 또 창부타령을 연결해서 불러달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어, 부족한 또 실력이지만서도 열심히 한번 오늘 창부타령을 연결해서 불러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부르시면서 따라하시면 더 많은 공부가 되시겠죠? 자, 굿거리 장단의 창부타령 한번 신나게 불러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한 송이 떨어진 꽃을 낙화진다고 서로 말아 한번 피었다 지는 줄을 나도 번연히 알건만은 모진 손으로 꺾어다가 시들기 전에 내버리니 버림도 쓰라리거든 무심코 밟고 가니 긴들 아니 슬플 소냐. 숙명 저기 운명이라면 너무도 아파서 못 살겠네. 얼씨구나 지화자 좋네 하니 노지는 못하리라. 아, 덩기덩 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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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한밤 꿈에 기러기 보고 오늘 아침 오동 위에 같이 앉아 지졌으니 반가운 편지 올까 그리던 님이 올까 기다리고 바랬더니 일락서산에는 지고 출물망이 몇 번인가.
언제나 유정님 만나 화류동산 춘풍리에 이별 없이 살아볼까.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경기도 경기도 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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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신국명산 만장봉이 청천삽출금부용은 서색은 한곡응상거리요 숙기는 종령 줄인 거라니 만만세 지금탕이라. 태평년월 좋은 시절 천조사를 꿈꾸는 듯 유유한 한강물은 말 없이 흘러가고 인왕으로 넘는 애는 나의 감회를 돋우는 듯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아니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한 송이 떨어진 꽃을 낙화진다고 서로 말아 한번 피었다 지는 줄을 나도 번연히 알건만은 모진 손으로 꺾어다가 시들기 전에 내버리니 버림도 쓰라리거든 무심코 밟고 가니 긴들 아니 슬플 소냐.
운명 적인 운명이라면 너무도 아파서 못 살겠네. 얼씨구나 지화자 좋네 하니 노지는 못하리라. 아, 덩기덩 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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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한밤 꿈에 기러기 보고 오늘 아침 오동 위에 같이 앉아 지졌으니 반가운 편지 올까 그리던 님이 올까 기다리고 바랬더니 일락서산에는 지고 출불망이 몇 번인가. 언제나 유정님 만나 화류동산 춘풍리에 이별 없이 살아볼까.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성기동 덩기덩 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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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신국명산 만장봉이 성천삽출금부용은 서색은 한공흥상거리요 숙기는 종령 줄인 거라니 만만세 지금탕이라. 태평년월 좋은 시절 천조사를 꿈꾸는 듯 유유한 한강물은 말 없이 흘러가고 인왕으로 넘는 애는 나의 참회를 돋우는 듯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어떻게 잘 따라 부르셨나요? 자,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연습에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